먼저 공용부 욕실입니다. 욕실은 리바트 레이크 베이지 타일을 사용하여 따뜻함이 느껴지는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. 상부 슬라이딩장과 천장의 간접 조명을 통해 분위기를 더했습니다. 공용부 욕실은 자녀분께서 더 많이 사용하시는 욕실입니다. 자녀분께서는 특별히 건강에 세심한 관리가 필요한데요. 고객님께서 여러 부분에서 자녀분과의 라이프스타일을 고려해 공간을 만드시길 원하셨습니다. 그 중에 욕실도 그 고민이 담겨 있는데요. 보다 안전하고 편안한 생활을 위해 욕실에 보조 안전바를 설치하였습니다. 욕조 공간도 기존 샤워 공간이었지만 자녀분께서 사용하실 때 조금 더 편리하게 작은 사이즈 욕조를 사용하여 목욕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. 작은 욕조를 사용하실 때 좋은 팁을 드리자면 이렇게 의자를 분리할 수 있는 제품을 사용하시면 의자를 사용하였을 땐 반신욕을 앉아서 사용할 수 있고 거치하지 않았을 땐 전신욕을 할 수 있어 더욱 실용적이게 활용이 가능합니다. 욕조 좌측에는 젠다이를 높여 설치해 뾰족하게 튀어나오거나 불편할 수 있는 선반 대신 샴푸와 린스 등 욕실 용품을 두고 쓰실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다음은 리바트 프리미엄 욕실 시애틀을 시공한 안방 욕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